우리 다 함께 삼 절로
내가 요단강 건너가며 맘이 두려워서 떨 때도 주가 인도하시니 어찌 두려워하랴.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천국에 올라가
이후 천국에 올라가서 모든 성도들과 다 함께 우리들을 구하신 주를 찬양하리라.
우리들을 구하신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 내가 의지하는 예수, 나의 사모하는 친구, 나의 기도 들으사 응답하여 주시니 기쁘신 나의 좋은 친구.